에어소프트 취미가 단순히 장난감 총을 쏘고 노는 취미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. 이 취미를 제대로 즐기려면 기본적인 정비와 튠업도 할 줄 알아야 하고 외부 액세서리를 바꿔주는 modding 작업도 해줘야 돼. 하지만 modding 작업도 옵션품이 무가공 호환이 되는 케이스는 별로 없어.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수공구로 직접 다 갈아줘야 해. 공구가 없을 수도 있고 있다고 해도 굉장히 번잡하지.
이게 무엇인지 아십니까?
오늘은 리뷰 물품과 함께 내 장난감 총을 modding할 계획이다. 에어소프트 취미를 진득하게 한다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전동 공구. 드레멜 8240 무선 핸드 조각기. 5000에서 35,000 RPM, 대부분의 비비탄 총 부속을 갈아버릴 수 있으며 직관적인 다이얼을 통해 회전수를 컨트롤할 수 있다. 홀리 드레멜. 드레멜 몸통에 연결되어 있는 은색 고리를 통해 걸 수 있는 모든 곳에 걸어 쉽게 보관할 수 있고 썰고 갈 수 있는 각종 날과 보관 케이스, 가정집에서도 충전할 수 있는 220V 충전기, 고용량 배터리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. 항상 이런 공구류들을 사용할 때는 착한 안감독 시청자 어린이들은 설명서를 꼭 읽어보도록 하자. 남들 다 아는 뻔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들의 드레멜 사용 방식을 보여주겠다.
<laughs> 오, 되는 것 같아. <laughs>
무선 공구는 많은 오해를 가지고 있는데 선이 있는 공구보다 성능과 출력이 부족하다는 것이다. 하지만 8240은 드레멜 4250과 똑같은 파워를 무선으로 구현했고 언제 어디서든 편하고 강력하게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. 완벽을 향한 집념, 그 길의 동반자 드레멜 8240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감독이었습니다.